네, 우리 폴라리스AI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고요. 자, 지금 폴라리스에이아이가 어, 갑작스럽게 윗꼬리가 조금 달리면서 주가가 많이 조금 어, 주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제가 어, 어제 영상 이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건 뭐다? 지금 세력들이 어, 물량을 털고 있다. 자, 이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있다라는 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자, 이 개인들 물량 한 번 더 흡수시키고 가겠다라는 의지다. 제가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자, 어제 영상 좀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은 어, 한 일 분 정도만 조금 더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폴라리스에이아이가 왜 어, 지금 이 자리에서 굳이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우상향을 하는 도중에 이 고점 구간에서 많은 거래량이 실렸어요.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자, 대량 거래를 흡수시키면서 이렇게 윗꼬리, 어, 자, 이 윗꼬리 물량들을 다, 어, 흡수를 하고 지금 현재 올라온 자리가 형성이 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장대 양봉 자체는요, 이 앞전에, 어, 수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잠재 매수세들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거래가 붙어주면서 윗꼬리가 달렸었던 이 매물들을 전반적으로 다 흡수해주는 캔들이 뭐다? 지금 보이시는 이 장대 양봉이다. 조금 확대해서 보시자면요, 바로 이날의 양봉이라는 거예요. 자, 이 거래량 한번 보십시오. 자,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거. 삼월 칠일 날에 이미 이 폴라리스에이아이는 추가적인 새로운 추세를 만들 준비가 끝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주가 그대로 밀리지만은, 자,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자리가 형성이 되죠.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눈치를 본다는 거예요. 눈치를. 주가, 어, 고가라서 던지려고 하니 막상 던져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 아래에서 자꾸 받쳐주니까. 이거 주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개인들이 하도 물량이 안 털리고 세력들이 물량을 받치다 보니까는, 자, 이 개인들의 심리는 주가가 조금 더 올라와 주면은 물량을 던지겠다라는 거에 하나의, 어, 심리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이런 캔들 모양 자체가. 자, 그러니까 주가를 바로 갭 상승을 시켜버리죠. 십일 퍼센트대를. 자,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에서 버티던 사람들, 여기 물린 사람들이 이 음봉에서 <clears throat> 물량을 정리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캔들 흐름 보시게 되면은 계속 버텨주잖아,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음봉이 나오고 이 단기 추세를 깨버렸으면은 이거는 뭐다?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간 게 맞다. 세력들 물량 털고 나간 거. 자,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앞전에 만들었던 지지선 부근조차도 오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은 그냥 말 그대로 한 차례 더 큰 시세를 만들기 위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는 캔들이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폴라리스AI 주주 여러분들 지금 절대 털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고 좀 구체적인 내용들은 제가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준비해 놓은 것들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들 준비했냐면요. 자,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자, 당연히 폴라리스AI 정말 유명하죠. 어, 지금 이 에이아이와 그리고 챗봇, 음, 그리고 이제 뭐 사실상 엑스알 시장들이 계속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산업 전망에 대한 내용들과 폴라리스 에이아이에 대한 잠정 매출 추이 제가 준비했고요. 사월 달에 현재 준비 중인 예정 공시 한 개와 이슈 두 가지 또한 제가 별도로 체크를 해뒀습니다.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바로 매물대 집중 구간을 한번 분석을 해서 목표가를 설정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구체적으로 다 정리해 놨으니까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만 한번 받아보셔서 대응 전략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구간이라는 것은요, 결국에는 추세가 바뀌는 시점에서 우리가 접근해야 될 방식들도 바뀐다라는 거에 대한 내용. 자, 마찬가지로 구체적인 가격대를 제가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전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인 만큼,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폴라리스AI, 자, 에이아이 치기 어렵죠? 폴라리스라고만 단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지금 제가 준비해 놓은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어, 받아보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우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삼월 달이 되면요, 기업들이 감사 시즌을, 어, 감사를 받게 됩니다. 이 감사 시즌이 종료가 되면은 결국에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새롭게 재평가가 이뤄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그래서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감사 시즌을 대비한 초대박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